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출근했고요. 아침에 병원 앞에 스타벅스에서 아메리카노 한 잔 사고 이제 약국에 들려서 아무래도 진료할 때 쓸 마스크가 없어서 마스크를 사려고 갔는데 제가 들어가자마자 엄청나게 <laughs> 줄을 서가지고 이름이랑 전화번호 적고 두 개만 살 수 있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오늘은 포장도 안 돼 있는 이런 형태의 마스크 두 개를 샀네요. 가격은 8,000원 주고 샀고 이게 아마 랜덤으로 계속 이렇게 바뀌어서 오나 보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도 마스크 잘 구해서 잘 쓰고 다니시기 바랍니다.
오늘은 아침에 백 원장님하고 일찍 만나서 회의도 하고 좀 만나기로 해서 조금 일찍 출근하는 길입니다. 날씨는 많이 따뜻해져서 그냥 가볍게 입었고요. 마스크 끼고 출근해 보겠습니다.